사라지는 돈의 그림자 거울 속의 풍수경고. 서울 성북동 오래된 한옥을 개조한 고풍스러운 저택. 그곳에 사는 마흔대 여성 선우는 최근 들어 이상한 기운을 느끼기 시작했다. 사업은 점점 하락세였고 어딘가 모르게 집안의 공기가 무겁고 눅눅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지인의 소개로 한 풍수지리 전문가 지안을 만난다. 지안은 집에 들어서자마자 주방 옆에 놓인 거울을 뚫어지게 바라보았다. 이 거울, 원래 이 자리에 있었나요? 선우는 고개를 끄덕였다. 몇 달 전 인테리어 디자이너가 공간을 넓어 보이게 하기 위해 설치한 거울이었다. 하지만 지안의 표정은 점점 어두워졌다. 주방은 재물의 기운이 모이는 장소입니다. 그런데 이 거울은 재물의 기운을 반사해서 밖으로 쏟아내고 있어요. 매일 돈이 새고 있는 겁니다. 선우는 믿기지 않는다는 듯 웃었지만 지안은 말을 이었다. 단순한 배치가 아닙니다. 이 거울, 뭔가를 비추고 있어요. 지안은 거울을 손으로 문지르며 안개 낀 유리를 닦았고 그 순간 거울 속에서 선우의 모습 뒤에 또 다른 실루엣이 어른거렸다. 그것은 흐릿하게 웃고 있었고 마치 내가 내 돈을 가져간다는 듯 손짓하고 있었다. 선우는 소름이 돋아 뒷걸음질 쳤다. 지안은 거울을 덮을 검은 천을 꺼내며 말했다. 이 거울, 단순한 인테리어가 아닙니다. 이 집의 재물운을 빨아들이고 그 기운을 어딘가로 흘려보내고 있어요. 그리고 지안은 노트에서 무언가를 펼쳤다. 백억 이상 자산을 보유한 부자들의 집에서 절대 발견되지 않는 거울 배치 도면. 놀랍게도 선우의 집 구조와 유사한 사례가 있었다. 그들은 모두 재물을 잃거나 실종된 채 기록에서 사라졌던 자들이었다. 이건 우연이 아니에요. 당신의 돈이 어디로 새어나가고 있는지 지금부터 밝혀봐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선우와 지안은 거울 속의 미스터리를 추적하게 된다. 하지만 그 거울은 단지 기운만을 반사하는 것이 아니었다. 그 안엔 무언가가 살고 있었던 것이다. 그날 밤, 선우는 집안의 모든 거울을 천으로 덮고 잠을 청했다. 하지만 새벽 세 시 어디선가 딸깍 딸깍 하는 이상한 소리가 들렸다. 주방 쪽이었다. 심장이 뛰는 소리를 느끼며 선우가 조심스레 발걸음을 옮겼을 때 검은 천이 벗겨져 있었고 거울 속에서는 낯선 남자의 형상이 비춰지고 있었다. 그 형상은 선우를 향해 손가락을 까딱이며 불러내고 있었다. 순간 거울의 표면이 물처럼 일렁이더니 무언가가 튀어나오려는 듯한 기운이 뿜어져 나왔다. 지안은 다음날 아침 다시 집을 방문했다. 선우는 눈에 띄게 피곤하고 감정이 불안정해 보였다. 꿈인지 현실인지 모르겠어요. 거울 속에서 누가 날 불러요. 지안은 오래된 비밀 기록을 꺼내 보여주었다. 그 기록은 조선 후기 재력가 김영한의 저택 구조를 담고 있었고, 그 역시 집안의 거울 위치 때문에 기이한 현상과 재산의 급격한 유실을 겪었다. 풍수지리에서 거울은 기운을 증폭시키거나 반사시킵니다. 하지만 잘못된 위치에 놓이면 그 반사가 또 다른 차원과 연결되는 문이 됩니다. 지안은 주방을 정밀하게 조사하던 중 거울 뒤 벽면에 숨겨진 틈새를 발견했다. 그 안에는 오래된 검은 부적과 함께 금색의 용 모양 장식이 묻혀 있었다. 이건 부적과 용을 이용해 무언가를 봉인해둔 자리입니다. 그 순간 지안의 눈빛이 흔들렸다. 이 거울은 단순한 잘못된 배치가 아닙니다. 누군가 의도적으로 재물의 기운을 빨아들이도록 만든 장치예요. 선우는 충격을 받았다. 누가 왜 그런 짓을? 지안은 천천히 대답했다. 이 장치는 오래전부터 존재했어요. 당신이 이 집을 사기 훨씬 전부터요. 그리고 여기에 살았던 사람 중 실종된 부자의 기록이 존재합니다. 집안 어딘가에 감춰진 진실, 재물을 집어삼키는 거울, 그리고 사라진 백억 자산가의 흔적. 이제 거울 너머의 문을 열어야만 한다. 지안은 선우와 함께 거울을 철거하기 위해 장비를 들고 다시 주방으로 향했다. 거울을 떼어내자 그 뒤 벽면에서 오래된 손글씨가 드러났다. 검붉은 글씨로 써내려간 이름 하나, 바로 하진수. 그는 십 년 전 이 집에 살던 기업가였고 백억대 자산을 소유했던 인물이다. 하지만 그의 자산은 하루아침에 증발했고 본인도 종적을 감췄다. 지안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하진수, 그는 이 거울을 통해 돈을 모았지만 결국 그 기운에 집어삼켜졌어요. 거울은 주고받는 법이 없어요. 당신이 많이 가지면 그만큼 무엇인가를 내놓아야 하죠. 지안은 봉인의식을 준비했다. 흑단 나무로 만든 거울 덮개, 금사로 엮은 봉인 부적, 그리고 은으로 만든 종을 들고 선우는 거울 앞에 선 순간 이상한 기시감을 느꼈다. 마치 거울 속에 자신의 또 다른 모습이 존재하는 듯한 느낌. 거울 속 선우는 눈을 깜빡이지 않았고 표정도 달랐다. 그리고 그녀가 말을 했다. 이건 내 거야. 내가 지켜낸 거야. 지안은 소리쳤다. 거울을 보면 안 돼요. 그건 당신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미 거울은 선우의 그림자를 삼켜가고 있었다. 그 순간 지안은 은종을 세 번 울리고 부적을 거울 정중앙에 붙였다. 거울이 갈라지며 거센 기운이 터져나왔고 방 안의 불이 모두 꺼졌다. 그리고 정적. 잠시 후 거울은 산산이 부서졌고 그 속에는 작은 금괴 하나와 하진수의 명함이 놓여 있었다. 그의 마지막 흔적이었다. 며칠 후 선우의 집은 다시 평온을 되찾았다. 사업도 회복세로 돌아섰고 기운도 맑아졌다. 지안은 마지막으로 말했다. 거울은 현실을 비추는 도구이기도 하지만 때론 우리가 숨기고 싶은 어두운 욕망을 비추기도 합니다. 욕심이 거울을 만들고 그 거울은 결국 사람을 먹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떠났고 선우는 집안에 다시는 거울을 두지 않았다. 하지만 어느 날 선우의 택배 박스 속에서 은은한 미소를 짓고 있는 작은 손거울 하나가 도착해 있었다. 보낸 사람, 하진수.